안녕하세요. 농사짓는 망자입니다. 오늘은 용옥이 개편된 이후로 캐릭 운영하는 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용옥이 무료화가 됐기 때문에 캐릭이 여러 개이신 분들한테는 운영하는 방법이 예전하고는 조금 달라졌을 것 같은데, 원래 내가 주력으로 하는 본 캐릭터는 이제 용옥을 먹고 나머지 부캐릭터는 아이나사들을 사료로 받아서 이렇게 모아놨다가 이제 시간 제한 던전들을 모아놓은 아이나사들을 이렇게 사용하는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을 했었는데, 용옥이 이제 무료화가 돼서 모든 캐릭터를 다 먹일 수가 있다 보니까 1일 던전이나 시간 제한 던전들을 마음껏 돌 수 있다고 해도 무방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캐릭 운영법을 조금 바꾸게 됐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본캐가 하나 있고 80짜리 부캐릭터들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 캐릭터 전부 이제 용옥을 먹여주고 다이아를 조금 수급을 할 수 있는 사냥터 중에 제가 이제 괜찮다고 생각하는 던전은 이제 오만의 탑하고 용의 계곡 던전인데, 사실 이제 액세서리가 없는 부캐릭터들은 오만의 탑을 돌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용의 계곡 던전만 이제 돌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루 로테이션을 보면은 부캐릭터 1번을 먼저 용의 계곡 던전을 5시간 돌려주고 2번을 돌려주고 3번을 돌려주고, 근데 이제 던전을 도는 시간이 5시간씩이다 보니까 사실 세 캐릭터 돌리면은 거의 하루가 다 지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용의 계곡 던전을 돌리게 되면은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워낙 많아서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용의 계곡 던전은 1층부터 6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3층, 5층, 6층에서 아이템 드랍이 제일 괜찮아요. 그리고 일단 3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철도 나오고 각인 장비 상자도 잘 나오고 아데나도 되게 잘 나오는 던전이라서 원래 이제 본 캐릭터로 엘모나 용의 계곡 서쪽 정상을 돌려가지고 이제 아데나를 캐는 것만큼 아데나가 잘 벌려요. 그런데 이제 용의 계곡 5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사람이 많다 보니까 시간 대비 잡는 몬스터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3층은 그래도 비교적 5층보다는 사람이 적어서 잡는 숫자가 꽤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재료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다이아를 바꿀 때 철 같은 재료들은 지금 좀 가격이 꽤 올라서 오히려 제일 기본 재료인 철 자체가 되게 비싼 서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철도 어느 정도 수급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5시간짜리 시간 제한 던전들은 할파스가 나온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철, 할파스, 아데나, 그리고 이제 운 좋게 희귀템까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큰 장점이에요. 본 캐릭터 포함 부캐까지 이제 세 캐릭 정도를 돌려주면은 하루 로테이션이 되게 알차게 구성이 되거든요. 캐릭터 접속할 때마다 파티 던전, 시련 던전, 그리고 용의 계곡 던전 이렇게 돌아주고 또 다음 캐릭터 넘어가고, 5시간 기준으로 파스의 집념이 적게는 한 30개에서 50개, 그리고 아데나는 한 200만원, 300만원 정도 벌리는 거니까 세 캐릭터로 이제 총합을 내보면 거의 할파스의 집념이 100개에서 150개, 아데나가 한 1000만 아데나, 정도 가까이 되거든요. 할파스만으로도 한 40, 50 다이아 정도 수급이 되고, 용의 계곡 던전을 돌리면서 얻은 철로 고급철을 제작해서 만들면 거의 100 다이아 이상씩은 벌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부캐릭터를 막 접속해가지고 사냥을 하려다 보니까 이제 장비가 일일이 옮기기가 너무 좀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캐릭터에 어떤 장비를 채웠을 때 용의 계곡 던전에 돌아갈까 좀 고민을 해보다가 기본 세트를 맞춰놓고도 잘 돌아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맞춰놓은 장비를 보시면은 거의 거래소에서 한 30다이아 안쪽인 장비들로 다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액세서리도 캐시 액세서리도 하나도 없고, 일단 컬렉션이나 변신이 조금 깔려 있어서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 정도만 채워도 돌아간다는 거는 되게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딱히 막 무기를 좋은 걸 껴줘야 되고 그런 게 아니라서, 그래서 요즘에는 약간 이렇게 캐릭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냥터를 돌리고 이제 거의 어쩌다 한 번씩 이제 일하다가 한 번씩 들여다보고 애기 보다가 한 번씩 들여다보고 이런 게임이다 보니까 리니지M은 이런 방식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원래 본캐만 하나만 계속 돌리게 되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더 게임에 목매게 돼야 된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캐릭터를 분산해가지고 키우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방법으로 돌려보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스펙이 저보다 좀 안 좋더라도 무난하게 돌아가는 던전이라는 거, 용의 계곡 던전 자체가. 그래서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